자, 오답백서 32페이지 8번 들어가자. 자, 이 8번 같은 경우 이제 주제 문제인데 어떻게 보면 좀 요즘 들어서 이런 유형의 주제 문제가 좀 많이 나와. 무슨 얘기냐면 한 군데 딱 주제가 이렇게 명확하게 보이기보다는 계속 이렇게 반복적으로 이 주제를 언급하는 그런 것들이 많이 나오는데 일단 주제와 관련된 부분들, 우리가 알아야 되는 부분들에 선생님이 이렇게 형광펜으로 좀 쳐놨다. 자, 이런 부분에 조금 더 신경을 쓰면서 우리가 해석을 한번 따라가 보자. 자, 우리는 주위 환경에 의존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 이렇게 돼 있네. depend on 돼 있고 여기 이제 명사가 튀어나오고 여기 뒤에 다시 to가 나오지. 그럼 이거 우리가 5형식으로 해석을 해야 돼. 5형식 구조로 봐야 돼. 그럼 우리는 의존합니다. 뭘? 또 다른 주어 동사. 우리의 주위 환경이 간접적으로 우리에게 그 어떤 분위기와 생각을 반영하기를. 그리고 또 뭐 주위 환경이 우리에게 상기시키기를. 뭐를? 바로 분위기와 아이디어를. 어떤? 우리가 존중하는. 그러니까 우리가 존중하는, 우리가 소중하게 여기는 그런 분위기와 아이디어를 이러한 주위 환경이 비춰주고 반영해주고 그리고 이러한 주위 환경이 우리에게 그러한 것들을 떠올리게 하는 것을 의존한다라는 얘기야. 그지? 좀 너무 구체적, 너무 좀 추상적인 얘기 같아. general한 얘기 같아. 하지만 그렇다고 당황하지 말고 계속 읽어나가면 돼. 그래서 어떻게 한다는 거야? We turn to, 우리는 벽지, 그리고 벤치, 그리고 그림, 그리고 거리로 향합니다. 거리에 눈을 돌립니다. 뭐 하기 위해서? To stop. 그 느낌을 막기 위해서. 해놓고 이 느낌은 동격이다. 추상명사 나왔으니까 뒤에 동격 나오는 거지. 어떤 느낌? 우리의 진짜 자아가 사라지고 있다라는. 그러니까 진짜 자아가 사라진다는 느낌을 막기 위해서 뭐 한다고? 이런 뭐 벽지, 벤치, 그림, 뭐야? 이런 거리들로 향한다는 거야. 자, 이 얘기는 무슨 얘기야? 이게 뭐니? 이게 지금 우리가 얘기 나오지만 이게 주위 환경이잖아. 그지? 이렇게 매치가 되는 거지. 주위 환경에 의존했대. 뭐 하려고? 우리가 존중하는 어떤 아이디어를 반영하고 떠올리게 하기 위해서. 그지? 자, 그리고 또 주위 환경에 의존한다 이 얘기야. 이것도 말이 바뀌었지만은 뭐 하기 위해서? 우리 진정한 자아가 사라진다는 느낌을 막기 위해서. 자, 그래서 in turn 하면 그 결과 어떻게 됐다는 거야? 우리는 honor. 자, 이 honor A with B가 뭐냐 하면 A에게 B라는 영예를 줍니다. 이런 뜻이거든. A에게 B라는 영예를 준다.
그러니까 honor A with B, A에게 B라는 영예를 주단데 여기서 A에 해당하는 게 어디 있냐면 여기서 A에 해당하는 게 이거야. That place야. 그지? That place인데 that place 밑에 관계사절이 붙었어. 너무 뚱뚱하지? 그래서 뒤로 돌려보낸 거야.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해석해야 돼. 우리는 그 장소에게 뭐를? 바로 단어 집이라는 영예를 줍니다. 어떤 장소? 그 장소의 어떤 견해, 어떤 전망이 most matches our own. 우리 자신의 것과 가장 일치하는, 그지? 그런 장소에 집이라는 영예를 준다는 거야. 그러니까 집이라는 것은 다시 말해서 뭐니? 우리 자신의 어떤 견해, 어떤 생각, 관념과 가장 일치한다는 거지. 그지? 어떻게 보면 우리 자신을 집을 통해서 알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되겠네. 자, 그러면서 아까 앞에서 얘기했잖아. 우리가 주위 환경에 의존한다라고 했지. 뭐 하도록? 우리에게 어떤 우리가 존중하는 어떤 생각과 아이디어를 뭐야? 비추고 반영하도록 했는데, 자, 말 그대로 이게 일치한다는 거잖아. 이게 바로 자기가 우리 자신과 일치한다는 거하고 맥락이 된다. 자, 그래서 to speak of a building as a home. 우리가 한 빌딩, 건물을 집으로 얘기하는 것은 이것은 뭐 하는 것이다? 단지 recognize, 알아차리는 것입니다. 뭐를 알아차려? 그것이 우리의 마음과 조화롭다라는 것을. 그것이 이게 바로 이 얘기지. 우리 자신의 것과 매치된다라는 거. 이거를 인식한다라는 것입니다. 집이란 이런 것이다. 그래서 우리의 사랑, 뭐에 대한 사랑? 집에 대한 이러한 사랑은 is an acknowledgement, 인정입니다. 자, 뭐에 대한 인정이니? 우리의 정체성이 is not entirely self-determined. <clears throat> 완전히 스스로 이렇게 결정되지 않는다는 것에 대한 이런 인정입니다. 이것도 동격이다, 동격. 자, 집을 사랑한다는 것이 이런 인정인데 뭐야? 우리 정체성이 그냥 스스로 결정되는 게 아니라는 거야. 얘기는 무슨 얘기야? 어떤 뭐 정체성이라는 게 이렇게 우리의 주변 환경과 연관지어서, 그러니까 우리의 구체적으로는 우리의 집 이런 것과 서로 연관지어서 뭐 형성된다 이런 의미겠지? 자, 그래서 우리 모두는 어떤 은신처가 필요합니다. 자, 뭐 해줄 은신처? 바로 우리의 정신 상태를 지지해주고 그리고 우리의 정신 상태를 강화해줄 그런 은신처가 필요합니다. 자, 왜냐하면 세상에 너무나 많은 것들이 반대되어지기 때문입니다. 뭐와? 우리 자신의 어떤 선호, 사랑, 그리고 어떤 충성 이런 것들과 너무나 반대되기 때문에 뭐야? 우리 자신의 것을 지지하고 강화시켜줄 그런 은신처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방이 필요합니다. 자, 뭐 하기 위해서? 우리가 더 가깝게 느끼도록 하기 위해서 뭐에? 우리가 바라는 우리 자신의 어떤 버전, 그러니까 우리가 바라는 우리 자신의 형태에 더 가깝게 느끼도록 하기 위해서 공간, 바로 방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또 뭐 하기 위해서?
자, 살아있게 하기 위해서 뭐를? 우리의 중요한 어떤 short-lived, 짧게 사는 거니까 우리 자신들의 어떤 중요한 아주 일시적인 어떤 측면을 생생하게 하기 위해서 자, 뭐가 필요하다? 바로 방이 필요합니다. 자, 쉽게 얘기해서 이 얘기야. 우리 자신의 어떤 버전, 바람직한 버전을 얻기 위해서는 바로 공간이 필요하다. 우리가 주위 환경에 의존하는데 그런 집이 필요하다. 그리고 우리의 일시적인 어떤 측면, 중요한 일시적인 측면, 어쨌든 뭐 일시적인 어떤 우리의 뭔가에 대한 이런 것들을 생생하게 하기 위해서 또 공간이 필요하다. 말이 좀 어려운데 쉽게 얘기해서 무슨 얘기야? 우리는 주위 환경에 의존한다는 거야. 우리가 소중하게 생각하는 이런 아이디어를 뭐 생각나게 하려고. 그치? 그 얘기는 우리가 주위 환경들을 이렇게 통해 가지고 우리가 소중하게 여기는 어떤 뭐야? 분위기, 그 다음에 어떤 생각들을 떠올린다는 거지. 그지? 이런 것들을. 그래서 우리는 또 우리하고 가장 잘 일치하는 곳을 뭐라 그런다? 바로 집이라고 이렇게 부른다는 거야. 근데 집은 다시 말해서 우리의 마음과 딱 조화를 이루는 것이라는 거지. 그지? 그래서 우리가 집을 사랑한다는 것은 이런 뜻이라는 거야. 우리의 정체성이 스스로 만들어지는 게 아니다. 뭐야? 바로 집과 이런 주위 환경과 어떤 조화를 이루어서 만들어진다 이런 거겠지. 그러면서 우리는 계속 얘기를 하지. 어떤 은신처가 필요하다. 이게 바로 집이 필요하다. 홈이 필요하다 이거겠지. 왜? 우리의 정신 상태를 지지하고 강화시켜줄. 그지? 그리고 또 우리는 또 방이 필요하다. 이것도 집이 필요하다 이거겠지. 왜? 우리 자신이 바라는 어떤 형태로 더 가까이 가기 위해서. 그리고 또 뭐 우리의 아주 중요한 그 짧은 어떤 그런 측면들, 이런 측면들을 계속 생생하게 살아있게 하기 위해서 이런 게 필요하다. 자, 그러면 이제 답이 뭐가 되겠니? 우리는 A는 B다에 해당하는 부분들이, 자, 우리는 주위 환경 아니면 또는 집에 많은 것들을 의존한다. 우리 자신의 어떤 정체성 이런 것들과 일치시키기 위해 뭐 이런 뜻이 되는데, 자, 그러면 우리가 봤을 때 답은 될 수 있는 거는 바로 집이 필요한데 바로 이거네. 집의 필요성이지. 뭐? 우리의 심리적인 어떤 필요성에 적합한, 바로 심리적인 필요성이 지금 나와 있는 부분들이 어떤 부분들이야? 우리가 언급했던 바로 이런 거지. 뭐 분위기나 어떤 아이디어들, 이런 것들. 그리고 우리 자신의 것이라는 거는 우리 내면, 그러니까 우리 마음과 조화를 이룬다라고 했잖아. 그리고 우리의 마음 상태를 지지해주고 강화시켜준다라고 했잖아. 그지? 우리 자신의 바람직한 버전, 어떻게 보면 우리의 마음 상태, 어떤 심리적인 상태, 이런 것들을 뜻하겠지. 자, 그래서 답은 4번이 되는 것이다. 그지? 좀 약간 추상적인 것 같기는 같은데, 일단 이 문제가 나온다고 하면 선생님이 지금 그 형광펜으로 친 부분 있지. 이런 부분. 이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어휘 문제, 아니면 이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어떤 빈칸 문제, 그런 문제로 나올 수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한다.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선생님이 지금 형광펜 친 부분에 좀 집중하면서 내용을 다시 정리를 하기 바래. 자, 수고했습니다.